화궁유체역학 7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분야가 바로 청색기술입니다. 청색기술이란 생물의 구조와 기능을 연구해 경제적 효율성이 뛰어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물질을 창조하려는 과학기술을 의미합니다. 우리 조는 여러 흡혈 동물 중 그 효율이 가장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는 모기의 생체 유체에 대해 분석 및 관찰을 하고 이의 응용 분야에 대해 고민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실제 모기와 흡혈 메커니즘에 대해 알아보면 암컷 모기는 5에서 10초의 빠른 시간 안에 자신의 몸무게 3배에서 4배의 피를 자유자재로 구부러지는 흡혈침을 통해 흡혈합니다. 이렇게 빠른 흡혈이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은 모세혈관의 혈압과 모기 내 속의 두 개의 펌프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제 모기에서 얻어낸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흡혈작용에 작용하는 변수를 생각해보면 혈관 내부의 압력, 모기 내부 펌프에 의한 압력, 모세관 현상, 침이 꽂히는 위치와 각도 등이 있습니다. 모기는 모세혈관의 피를 흡혈하기 때문에 혈관 내부의 압력은 모세혈관의 평균 압력 12에서 32 mmHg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모기 내부 펌프에 의한 압력은 조사 결과가 충분하지 않아 흡혈 유량으로 하겐 포이즐리식을 이용하여 계산하였습니다. 모세관 현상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는 모기침의 두께, 피의 표면 장력, 밀도 등이 있습니다. 침이 꽂히는 위치와 각도 등에 대해서는 모기의 흡혈 trellis 설계 단계에서 분석하고 가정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모기의 흡혈 시스템을 설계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합리적인 assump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1번 steady state, 2번 ignore gravity, 3번 no slip, 4번 no variation along jet, 5번 유동의 층류 and <laughs> 단방향, 6번 no entrance and exit impact, 7번 fully developed flow. 그리고 시스템을 simplify 시켜서 조금 더 분석이 쉽게 될 수 있도록 한 변인들로는 모기의 흡혈침 및 모세혈관의 모양, 2번 흡혈침이 모세혈관 겉면 바로 위에 위치, 3번 흡혈침과 모세혈관은 수직, 4번 흡혈침의 일부만을 사용입니다. 다음은 trellis를 통한 모기의 흡혈 설계를 한 모습입니다. 혈관은 세로 60, 가로 250으로 설정하였고 흡혈침은 가로 30, 세로 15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또 2D로 원기둥을 나타내기 위하여 직사각형으로 표현한 후 mesh한 모습입니다. 다음 GOMA를 통해 계산 및 분석입니다.
그거 된 건가?
우리가 사용한 메커니즘에서는 유체가 blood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물과 liquid 외에 새로운 물성을 입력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피의 밀도와 viscosity, 표면 장력을 CGS 단위로 환산하여 그림과 같이 입력하였고 다음은 input 파일 생성입니다. 저희가 가정한 흡혈 메커니즘 상에서는 어떠한 generation이나 consumption이 없으므로 steady state입니다. 또한 boundary condition에서 no slip이므로 trellis에서 입력한 node set 1, 3, 5, 6, 8은 U와 V를 모두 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혈관의 평균 혈압인 17mmHg를 CGS 단위인 밀리바로 바꾸어 13mbar를 node set 4에 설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node set 7에 모기의 흡입 압력을 설정하기 위해 계산을 진행하여 345.79mbar를 입력하였습니다. 메커니즘에 있는 물질은 P 하나이므로 material에 저희가 설정한 P의 물성 파일을 입력하였습니다. 다음은 GOMA를 이용해 계산한 결과값입니다. ParaView를 통해 저희 시스템의 속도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속도 분석에서는 Y축의 속도 변화가 혈액 속에서는 미미하다가 모기의 흡혈침에서 급격히 생기는 것을 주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혈액 흐름 속도는 1.194cm/s이고 모기 흡혈침 속에서의 혈액의 흐름 속도는 0.6208cm/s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또 속도에 대한 stream tracer를 나타내 본 결과 흡혈침과 가까운 쪽에 있는 혈관 속 혈액이 흡혈침을 따라 흡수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흡혈침과 거리가 있는 혈액 역시 영향을 받아 속도 흐름의 모양이 직선에서 변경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더 효율적인 측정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저희가 측정한 메커니즘은 2D로서 한계성이 있습니다. 주요한 한계 중 하나는 2D로 GOMA의 계산을 입력하기 위해 모기의 흡혈침이 모세혈관에 바로 접촉해 있다고 가정한 것입니다. 실제로는 흡혈침이 모세혈관 안쪽에 있으며 이로 인해 피의 흐름을 방해하는 힘 또한 생성됩니다. 이에 대한 분석을 위해 trellis를 흐름 방해로 설정하여 Z축에서 수직으로 내려다 보았을 때의 2D 메커니즘을 생성하였습니다. 모기의 흡혈침으로 인한 흐름 방해가 실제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적용하여 다음 그림과 같이 실제 혈관의 모양을 3D로 나타낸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결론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모기의 실제 흡혈 메커니즘에는 모세혈관의 압력, 모기 내에 존재하는 펌프, 모세관 현상이 작용합니다. 그러나 간단화를 위해서 수학적 모델에서는 전체 메커니즘 중에서 모기침을 원형관 모델로 설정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모세혈관의 압력이나 모세관 현상을 고려하지 않고 모기침 내부의 유동만 고려하여 포이즐리 법칙과 베르누이 방정식을 이용하여 모기 펌프의 단위 체적당 일률을 구하였습니다. 모기의 펌프는 5087 일률로 상당히 좋은 효율을 갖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실제로는 모세관 현상도 고려해 주어야 하지만 모기 펌프의 일률로 보아 모기의 펌프가 실제 흡혈 메커니즘에서 가장 강력한 동력원이 될 것이라 판단됩니다. 고마 프로그램 결과 모기침 내부의 유체 속도는 0.62 cm/s로 실제의 평균 속도 0.415 cm/s와 약 0.2 cm/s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기 흡혈 메커니즘의 분석 기대 효과로는 모기의 흡혈 과정이나 식물의 수액 흐름 등 생체 유체의 과정을 정확하게 밝혀내고 정량화할 수 있다면 바이오, 나노 등 다양한 분야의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응용 방안으로는 포스텍 이상준 교수님의 연구인 암컷 모기의 펌핑 메커니즘 분석을 통해 생체 모방 펌프 제작, 흡혈침의 특수 구조를 모방한 빨대, 식물 잎의 기공에서 일어나는 작용을 모방한 초소형 펌프 등 많은 생물의 생체 유동을 분석해 다양한 응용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